쟁점 많고 증인만 40여 명, 치열한 법리 공방 예고 이재명 경기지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 기소 사건들 가운데 최대 관심사인 친형강제 입원에 대한 법원의 심리가 오는 1. 4일부터 열려 검찰과 이 지사 측의 치열한 법정 공방리 예상 된다. 5 수원지법 성남지 원에 따르면 이 지사 담당 재판 부인제 1형사부 부장판사 최창훈 는 오는 14일 속행 공판을 열어 친형강제 입원사 원심리에 들어간다. 앞서 재판부는 지난달 10, 24일 2주간 4차례 공판기일을 대장동개발업적과장 과 검사 사칭 사건에 대한 심리를 서둘러 마쳤다. 쟁점 이많은 친형강제 입원 사건에 집중하기 위해서다. 이 지사 성남시장 시절인 2012년 4, 8월 보건소장, 정신, 과전문의 등에게 친형에 대한 정신병원 강제 입원을 지시해 강제 입원을 위한 문건 작성과 공문기한 같은 의무사항이야 민의를 하게 한 혐의 직권남, 공권리 행사방해 로 불구속 기소됐다. 이 지사는 6일 3 지방선거를 앞둔 지난해 5월 29일 토론회 등에서 친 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한 적이 없다는 취지로 발언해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 공직 선거법 위반 도받고 있다. 이 지사 측은 이에 대해 진단 위한 입원 절차를 진행한 것으로 직권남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검찰의 공소사실에 대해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다. 재판부는 친형강제 입원사 건의 경우 검찰 기록이 방대한 만큼 이 지사 측의 방어권 보장 등을 위해 지난달 24일 공판 이후 속행공판까지 20여일 위시차를 뒀다. 또 검찰 측 3, 0여 명, 이 지사 측 10명 안 팍 등 모두 40여 명의 증인에 대해 신문하기로 하는 등 심리 종료까지 상당한 기간이 소요될 전망이다. 공직선거법은 선거법에 관한 재판은 다른 재판에 우선하여 신속히 해야 하며 1 심판결 선고는 공소 가제기된 날 작년 12월 1일부터 6월 이내에 반드시 해야 한다. 고 규정하고 있. 어일 심재판은 6월 10일까지 진행돼야 하지만 기한을 넘기는 재판도 적지 않다. 공직 선거법 위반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 형이 확정되면 당 선이 무효가 된다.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지 이슈 폴 진행 중 2019.01 28에서 2019.02.1 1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은행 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 해정해지는 대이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